안녕하세요. 눈 수술해가지고 한동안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오늘은 여수 불꽃축제 가기로 해서 지금 가고 있어요. 아포똥.
근데 갑자기 차 막히길래 어? 뭐야, 저기서 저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깜빡이라고 차가 이 새끼야.
근데 아주 남편이 운전 때문에 예민해 있습니다.
양보해줬는데
차가 엄청 막혀가지고 여수 들어가는 진입로에 지금 몇 시냐면 몇 시입니까?
1시.
지금 1시야? 또 그렇게 안 보이네. 아, 오빠 유리가 너무 더럽네.
게장도 깐장도 딱. 또 입세주 달라는데 입세주 아닌데 이거는? 입세주야?
아, 오빠 입세주 달라 그랬어. <laughs> 입세주를 왜 달라 그랬어? 입세주 <laughs> 모르겠다. 물어봐. 지글지글. 눈 까면 넘어와? 뭐? 응. 고등어구이도 맛있는데 오빠는 다음에 오면 갈치조림 먹어봐.
응?
아이.
뭐야? 애긴데? 애가
어떻게 먹을 거야?
맛있어? 이거 껍질 들어갔잖아. 어허, 여기 껍질 들어갔잖아, 밥 아래.
안 들어갔어.
여기. 나 봐, 여기 안에 딱딱, 이거 껍질 들어갔잖아. 됐어?
감사합니다.
내가. 왜? 아이씨. 경찰들이 차량 지금 통제하고 있고. 내조국. 내조국은 무슨 뜻일까? 읽어보십시오.
내가 조선의 국밥이다.
꾹꾹이 성지 여수 빠라방.
자기야. 그리고 눈을 뭐야, 차량 통제한다 그랬는데 통제도 안 하고 지금 차들 계속 움직이네.
오빠 저기 이순신강, 저 이순신광장?
어.
오호, 이게 뭐지?
차량 억지로 못 나가게 하려고 뭐 할 순 없나 봐. 그냥 다 나가네.
어우, 씨, 아, 나 저렇게 배기 소리, 방구 뿡뿡 끼는 저런 차 너무 싫어. 뭐 특이한 거 맞다. 좌수영 바게트 버거는 뭘까? 저 줄 서 있다. 와.
7시 이후로 여기다 깔면 되네.
날씨 추웠으면 담요 나갔을 거야.
많이 샀지, 그래. 날씨가 이렇게 따뜻해져가지고.
건강이 함께 이루어지니까요. 여러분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무대는 불꽃 같은 연주를 한번 청해 보도록 하겠는데요. 안영선 선생님과
터지는 것들이 이쁜 거야. 여수.
오, 여수.
여수.
어, 이거 예뻐. 우와.
왜? 피날레. 피날레 끝났어.
아, 지금은 다음날 아침이고요. 남편은 새벽 5시 정도에 나갔어요. 그 문어낚시인가 아무튼 배낚시 간다고 항구에 4시 정도에 온대요. 그래서 4시까지 저는 버텨야 합니다. <laughs> 졸지에 노숙자가 됐고요. 어제 불꽃축제 좀 찍었던 영상 편집하다 보면 시간 금방 가니까. 아휴. 아, 근데 택시 타고 만만한 게 낭만포차라서 그쪽에 내려주세요 했더니 낭만포차 쪽은 이렇게 들어갈 카페가 없네요. 그 앞에 상가들, 술집 상가들은 다 닫혀있고. 바다를 좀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아, 오, 그래도. 우와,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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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브런치 카페가 있길래 왔어요. 예, 투썸 옆에도 있는데 브런치가 없더라고요. 보니까 이렇게 브런치에 아메리카노 세트 12,900원 괜찮은 것 같아요. 저렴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와, 얼떨결에 들어왔는데 너무 맛있네. 아, 너무 맛있어. 꿀에다가 까망베르 치즈에다가 소세지 하나, 와, 여기다가 오, 맛있네. 아, 아주 좋아. 네. 아, 담아버렸어?
얼마 안 되니까.
으이씨. 담아버렸구나.
싱크대에다 풀면 되지.
오, 몇 마리 잡았어?
10병아리?
크기 가늠이 안 돼. 손 대봐. 손보다 작아?
손만해.
나 때문에 또 여기 앞에 안 보여? 거울?
아니, 거기 들어갈 리가 없어. 이게 아니지.
맞아. 맞은데 카메라에 잘 안 담겨.
그냥 아파트 아니야, 여기?
아니야, 맞아. 오른쪽. 오빠가 보여.